오늘 밤에는 넉넉하게 천국에 갈 사람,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제목을 기억합니다. 넉넉하게 천국에 갈 사람. 아주 그냥 넉넉하게 갈 사람입니다. 막 겨우 마지막으로 양 새치기 하듯이 쏙 들어가는 거 말고 넉넉하게 그렇게 천국에 들어갈 자가 누군가. 베드로가 가르쳐준 그 말씀을 가지고 우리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정상적인 그리스도인들은 반드시 천국에 대한 소망과 믿음을 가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다고 분명하게 말씀하시고 처소를 예비하면 다시 와서 우리를 영접하신다 그랬어요. 그래서 아버지 집에서 영원히 주님과 함께 산다고 하는 이 소망을 우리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셨고, 그래서 사도들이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쳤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우리의 이 낮은 몸을 영광의 몸으로 변하게 하신다. 이거는 바로 부활이죠. 홀연히 변화된다 그랬어요. 마지막 나팔에 홀연히 변화되어 죽을 몸이 죽지 아니할 몸으로 다시 산다 그랬어요. 그러므로 영광의 형체로 우리 몸이 변화되어서 우리 주님을 영접하는 바로 그 거룩한 천국이 있다고 하는 것을 믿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우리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 그랬어요. 땅에 있는 시민권도 중요하지만 하늘의 시민권이 가장 중요하죠. 그러므로 정상적인 그리스도인들마다 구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오시기를 간절히 기다리는 신앙, 이와 같이 재림을 기다리는 이 아름다운 신앙, 이거는 정상적이라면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마땅하고, 그 천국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은 아주 구닥다리 옛날 신앙인들이 예수 천당 불신 지옥 했던 무식한 그 전도처럼 그런 무식하게 들리는 그러한 마음을 가진 분도 간혹가다 계세요. 그분은 진정한 그리스도인인지 검토를 해봐야 할 뿐입니다. 틀림없이 천국이 있습니다. 지옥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천국에 간다는 소망, 그래서 그 천국을 간절히 기다리고 그래서 그 천국에 넉넉하게 들어가기를 소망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성경을 가만히 읽어보면은 천국에 못 들어간다고 예수님께서 아주 그냥 엄격하게 하시는 말씀이 나와요. 성경 여러 부분에 천국에 들어가지 못할 사람이 나온답니다. 넉넉하게 들어가려면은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하는 말씀을 먼저 알아야 됩니다. 어떤 사람이 천국에 못 들어가느냐? 첫째는 불법을 행한 사람들이라 그랬어요. 이 불법을 행한 자들아, 이 불법을 행하는 사람이 천국에 못 들어갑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을 읽어볼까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예수님 하신 말씀입니다. 주여 주여 한다고 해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주여 주여 하는 것은 기도하는 소리고 주님을 부르는 소리입니다. 주여 주여 하는 것은 입으로 주님을 부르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말만 가지고는 못 들어간다 이 말이죠. 주여라고 하는 말 가지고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주의 뜻대로 행함으로 들어간다 그랬어요. 이것이 우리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바울 신학과 이제 비교를 해보면 이 바울 신학이 뭡니까? 바울 신학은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랬지 않습니까? 오직 믿음으로 받는 구원, 그 은혜에 의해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데 이건 하나님의 선물이라. 바울이 가르치는 신학적인 교리, 바울 신학은 이름을 부르면 구원이다, 믿으면 구원이다. 그런데 예수님 말씀을 읽어보면은 주여 주여 한다고 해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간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을 읽어봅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주여 주여 말하면서 또 주여 주여 하고 선지자 노릇하고, 선지자 노릇했다는 것은 설교했다는 말이고 전도했다는 말입니다. 주여 주여 하면서 귀신도 쫓아내고 능력을 행했다 고 해서 천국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는 거죠. 참 조심스럽게 우리가 들어야 할 말씀이죠. 그럼 누가 들어가느냐? 하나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는데, 주여 주여 하면서 선지자 노릇도 하고 귀신도 쫓아내고 능력도 행했는데 그 선지자 노릇하고 귀신 쫓아내는 게 다 불법으로 행했다고 예수님은 평가하고 있습니다. 불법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불법으로 귀신 쫓아내고 불법으로 능력을 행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이 불법을 행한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그래요. 입술로 주의 이름을 부르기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뜻대로 행동해야 되고 불법을 행하지 말아야 되고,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그랬으니까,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이 말은 주님과의 친교, 우리 예수님과 아주 친한 사이가 아니라는 거예요. 친한 사이가 아니니까 모르지. 그렇지 않습니까? 소통하고 친해야만이 서로 알 것 아닙니까? 예수님께서 나는 너를 모른다 그래요. 그러니까 주의 이름을 부르면서도 주님과 깊은 교통이 없다. 다시 말하면 예수 이름을 이용할 뿐이다 이 말이죠. 예수님 이용을, 이름을 이용해서 자기 이익을 취할 뿐이지 진정으로 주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이러한 예수님의 뜻을 우리가 생각할 때 정말 조심스럽습니다. 우리 모두가 주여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기를 좋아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천국에 못 들어간다 그러면 낭패 아닙니까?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것, 불법을 행하지 않는 것, 제대로 법을 지키는 것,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것이 그 법이죠. 불법이 뭡니까? 하나님 뜻이 아닌 것이 불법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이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다고 예수님께서 이어서 말씀을 하셨죠. 오늘 우리 모두는 불법을 행하는 사람은 천국에 못 들어간다고 하는 예수님 말씀을 꼭 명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어떤 사람이 천국에 못 들어가느냐? 불의를 행하는 사람들이라 그랬어요. 불의를 행하는 사람들. 고린도전서 육 장 구 절로 십 절을 읽습니다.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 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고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에 못 들어간다는 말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다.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는다. 그런데 상속받지 못하면 못 들어가는 거죠. 누가? 불의를 행한 자들이라. 누가 불의를 행하는 자들입니까? 이 불의를 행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나옵니다. 우상숭배자, 음행하는 자, 간음하는 자, 탐색하는 자. 이 탐색한다는 것은 뭐 연구하는 게 아닙니다. 음란을 아주 그냥 좋아한다 이 말입니다. 음란에 대한 탐욕이 바로 탐색입니다. 그 탐색하다가 남색하게 됩니다. 남색이 뭐냐 하면은 동성연애입니다. 동성애입니다. 동성애. 성적인 타락이죠. 남성과 남성이, 여성과 여성이. 이것이 오늘 이 시대의 문제가 아니라 성경 기록할 당시에도 있었고 출애굽기 기록할 당시에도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유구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것이 인간의 음란한 행위입니다. 그래서 동성끼리, 심지어는 수간이라 그래가지고 동물과의 성행위, 이것까지 벌써 구약 성경에 다 나옵니다. 우리 인간이 얼마나 타락했으면 이러한 모습을 아주 오래 옛날부터 다 있었다고 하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불의를 행하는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는 겁니다. 도적질하는 사람, 탐욕을 부리는 사람, 술 취하는 사람, 남을 모욕하는 사람, 속여서 빼앗는 것은 사기치는 사람이죠. 또 거짓으로, 거짓으로 속여 빼앗는 사람, 이런 식으로 사는 그 행동 그 자체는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게 아니죠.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교회 다니는 교인이라 할지라도 이렇게 살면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고 하는 이 말씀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이 불의를 행하는 사람들, 불법을 행하는 사람들, 하나님 나라에 못 들어가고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고 하는 이 성경 말씀을 그대로 우리가 바라보고 우리 자신의 생활이 어떤가를 미루어 회개해야 되고 참회해야 되고 이와 같은 생활을 정리하기 위해서 몸부림쳐야 되고 성령의 충만함을 사모해야 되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누가 하나님 나라에 못 들어가느냐? 부정한 사람들. 부정한 사람들을 할 때 이 부정은 뭐냐 하면은 정직하지 못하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바르지 못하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정자는 깨끗할 정자입니다. 다시 말하면 깨끗하지 못한 사람들이 못 들어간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깨끗하지 못한 사람일까? 갈라디아 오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을 보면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여기 육체의 소욕이 나옵니다. 육체의 소욕. 이 육체의 소욕이, 육체의 소욕이 무엇이냐? 바로 그것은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 내려오는 인간의 원죄의 뿌리를 두고 있는 여러 가지 죄악의 습관들입니다. 이걸 가리켜서 육체의 소욕이라 그래요. 이 육체 소욕이 맺는 열매는 어떤 열매냐? 갈라디아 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입니다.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여기서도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고 바울은 못 박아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체의 일, 육체의 소욕을 따라 육체의 일을 하는 이 육체 열매입니다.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그랬어요.
에베소서 오 장 오 절에서 칠 절을 다 같이 읽어봅니다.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하나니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하는 자가 되지 말라. 분명하게 말합니다. 이와 같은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한다. 하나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면은 하나님 나라 못 간다 이 말입니다. 그러므로 깨끗하지 못한 사람, 부정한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다른 말로 돌려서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틀림없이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하신 이 말씀을 가슴에 꽉 명심해서 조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못 들어갈 사람을 세 가지 종류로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넉넉하게 들어갈 사람은 누구냐? 누가 넉넉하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있을까? 베드로 후서 일 장입니다. 오 절에서 칠 절까지 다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넉넉하게 그 나라에 들어갈 자가 누구냐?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 아홉 가지 덕목을 갖춘 사람은 넉넉하게 들어간다. 그래서 베드로후서 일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오늘 본문이 그걸 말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오늘 설교 제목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주시리라. 넉넉히 주신다니까 넉넉하게 천국에 들어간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 나라에 넉넉하게 들어갈 자가 누구냐? 이와 같이 하면, 이와 같이 하면 더욱 힘써, 더욱 힘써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면, 또 이것을 행한즉 계속 나옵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이같이 하면 할 때 이같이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조금 전에 읽었던 바로 그 말씀처럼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이 지식은 아이큐가 높은 사람이 아는 지식이 아니라 이 지식은 성령으로 아는 지식입니다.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는 자기를 잘 조절할 줄 아는 그런 능력입니다. 절제 인내를, 인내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형제 우애는 나하고 친한 가족이나 또 함께 믿는 성도들 간에 누리는 아름다운 사랑입니다. 그런데 마지막에 나오는 이 사랑은 아가페입니다. 나한테 좀 까다로운 사람이라 할지라도, 나하고 관계가 안 좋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공평하게 모든 사람에 대한 그 선행, 선을 행하는 사랑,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선을 행하는, 원수가 주리면 먹을 걸 주고 목마르면 마실 것을 주는 사랑, 이것이 바로 아가페입니다. 자, 이와 같이 하면, 힘써서 더욱 힘써서 이와 같이 하면 넉넉히 주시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베드로 사도가 가르쳐주는 대로 하나님 나라에 넉넉히 들어가는 비결이 여기 다 있습니다. 아홉 가지. 믿음부터 시작해서 사랑에 이르기까지 이와 같은 덕목을 우리가 갖출 때에 우리들은 하나님 나라에 넉넉하게 들어간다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대한 소망이 분명한 사람은 자기를 깨끗하게 한다고 사도 요한이 가르쳐 주었습니다. 요한 일서 삼 장 이 절과 삼 절을 다 같이 읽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그랬어요. 주님을 만날 소망이 있는 사람, 하나님 나라 천국을 기다리는 소망이 있는 사람은 그 하나님 나라를 가져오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는 사람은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그랬어요. 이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깨끗하시니, 우리 주 예수님이 거룩하시니 나도 그분을 만날 때에 부끄럽지 않게 만나야 되겠다. 그래서 그가 깨끗하심 같이 나도 깨끗해야 되겠다. 그가 거룩하시니 나도 거룩하게 살아야 되겠다. 그렇게 힘써서 그것을 이루어 나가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를 넉넉하게 들어간다. 넉넉하게 들어간다. 천당 문 앞에서 베드로가 서가지고 주판을 튕기면서 어디서 왔냐? 떡전교에서 왔죠.
뭐 하다 왔냐? 특별 새벽 기도도 하고요, 특별 저녁 기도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기도는 열심히 하고 주여 주여는 열심히 했는데 뭐 이래? 이래가지고 천당 문 앞에서 이거 들여보낼까 말까 이 고민하게 되면은 이거 참 곤란하잖아요. 우리가 천당 문 앞에 섰을 때 사도 베드로가 딱 보고 왔어. 네가 왔구나. 너 아무개 왔구나. 내가 보고하지 않아도 너 떡정구에서 왔지. 이 빨리 와요, 빨리 와요. 넉넉하게 들어갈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넉넉하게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은 벌써 해답이 나와 있어요. 이것을 힘써 행하라고 베드로가 가르쳐 주었습니다. 사도 요한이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다 넉넉하게 그 나라에 들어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모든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하나님 나라에 넉넉하게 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두가 다 믿음 위에 아버지 하나님 덕을 세우게 하여 주옵시고, 덕 위에 지식을 쌓게 하여 주옵시고, 지식에 절제를 더하게 하여 주옵시고, 절제에 인내를 더하게 하여 주옵시고, 인내 경건을 더하고 경건의 형제 우애를 더하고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게 하옵소서. 힘써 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처럼 예수님을 닮아가기 위하여 자기를 깨끗하게 하는 세상을 살게 해 주옵소서. 그 나라에 들어가기를 넉넉하게 들어가는 우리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고, 불법과 불의와 부정을 다 버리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